OXLC는 우리가 흔히 아는 애플, 구글 같은 일반 기업과는 전혀 다른 구조를 가진 회사입니다. 이 기업은 실질적으로 무언가를 생산하거나 판매하는 회사가 아닙니다. OXLC는 나스닥에 상장된 폐쇄형 펀드, 영어로는 CEF, ClosedEndFund 라고 부르며 투자 자산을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. CEF는 ETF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. 가장 큰 차이는 CEF는 펀드 설립 후 투자자의 수요에 따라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지 않고 시장에서 기존 주식이 거래된다는 점입니다. 즉, 펀드의 NAV와 실제 시장 가격 사이의 괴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OXLC는 이 펀드 안에서 대부분의 자산을 CLO, 즉 Collateralized Loan Obligation, 담보부 대출 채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이 CLO가 바로 OXLC의 핵심 수익원입니다.